뭐라고? <laughs>
이솔이 잘 잤어? <laughs> 어, 그렇구나. 찐빵이 됐네? <laughs> 찐빵이 잘 잤어? 아구 아파. 카메라 찍지 마, 아픈 거? 근데 나도 이솔이한테 엄마서 코가 막혔어. 그러니까 쌤쌤이니까 찍어도 돼? 제 일하는 동생네 햄스터 구경하러 왔다가 샐러드 얻어먹고 갈게요. 오늘 입양해 왔대요. 진짜 하찮게 자는 중.
신났어? 어? 이솔아, 사과 찾아줘, 사과.
아까.
사과. 사과 어디 있어? 찾아줘, 손가락으로.
아까.
사과. <laughs> 맞췄어. 한번 보여주세요, 박치기. 박치기! 그렇지, 박치기! <laughs> 오, 이겼어, 이겼어. 띵띵띵띵띵띵. 위너! 오, 박치기! 이렇게 세우고 또 박치기! 어. <laughs> 어. 우리가 귤이 너무 먹고 싶다고 계속해서, 근데 빈속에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밥이랑 먹고 있습니다. <laughs> 밥 반찬으로 귤 먹는 아기 어떤데? 째려보기야? 아빠 청소하고 왔어? 창틀도 닦고 바닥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솔이 그동안 스템볼 가지고 놀고 있었지? 오랜만에 아내 필살기 오겹살 그 김치구이 깻잎도 닦아줬어요. 잘 먹을게요, 봉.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편집 열심히 할게.
예.
화이팅!
화이팅!
이솔아, 거울을 그렇게 때리면 어떡해. 떨어졌어? 떨어졌어? 이솔이 약도 먹고 밥도 먹고 목욕도 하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장난도 치고. <laughs> 뽀뽀했어?
<laughs> 체온을 언제까지 재는 거예요? 이 소리가 얼마나 아픈지 보여드릴까요? 이솔아, 귤 먹을래? 뭐야, 아까는 싫다며. 어. <laughs>
쓰레기통에 뭐 버렸어? 팔짱 끼는 거야 지금? <laughs> 왜 이렇게 화나, 화난 표정으로 왔어? 얼른 와서 확인해봐. 오라고? 알았어. 알았어. 여기 쓰레기통에 뭐 버렸어? 확인해봐. 뭐야? 어디로 들고 가는 거야? 아, 너 간식 달라고? 보여줘. 우. <laughs> 또 보여줘. 우와. <laughs> 우와. 이솔아, 병원 가야 돼. 곧 병원 닫을 시간이야. 내일 주말이라서 오늘 가야 돼. 아들, 일어나봐. 잠이 안 깨? 일어나봐. 병원 가자. 잘 잤어? <laughs> 이솔아, 밖에 나갈까? 안 나갈 거야? 밖에 안 나갈 거야? 밖에 나갈까? 안 나가? 더 잘 거야? 이솔아, 나가야 돼. 병원 가야 돼. 아빠는 이미 옷 다 입었다고. 가야 돼. 아, 너가 외출을 싫어하는 날이 오네. 이솔아, 놀이터 나가자. 놀이터도 싫어? 진짜? 밖에 안 나갈 거야? 밖에 나가자.
<laughs> 병원 갔다가 이제 약 받아서 돌아갈게요. 돌아가는 길에 놀이터 가기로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놀이터 가지 말라 하셨지. 귤 먹자마자 또 침대로 누웠어요. 너 요즘 완전 엄마랑 똑같다. 아주 엄마 아들이야. 다 먹었어? 내려줘? 어, 아이고.
<laughs>
어, 옷 벗고 해야겠다.
이솔아, 맛있었다 보다 정말.
음, 내려줘?
오랜만에 쪽쪽이 달라 해가지고 이거 모아놓은 거 줬거든요. <laughs> 도전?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나 봐.
<laughs> 장난감 같아?
<laughs> 토마토 그렇게 맛있어? 아침도 먹었는데 저희랑 유튜브로 맛집 보고 있는데 거기에 토마토 샐러드가 나왔는데 그걸 보고 <laughs> 자기도 토마토 달라고 냉장고로 저 데리고 와가지고 천천히 먹어. 입 터질라. 맛있어? 이솔이 토마토 그렇게 좋아? <laughs> 오, 토마토 먹으니까 스쿼트가 돼. <laughs> 네. 잠 푹 자고 슥 누워가지고 <laughs> 과자 까먹고 있어? 맛있어? <laughs> 행복해? 저희 가족 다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한 열한 시? 오전부터 지금 내내 자고 쉬고 있습니다. 얼른 회복해야지. 전 귤은 안 먹고 열심히 귤 까고 있습니다. 저 집중한 입술. 잘 안 돼? 좀 질긴 껍질이 걸렸나 보다. 엄청 질긴 귤이 걸렸는데 이 소리 아주 야무지게 잘 까네요. 와, 아구 힘이 정말 좋다. 과육은 안 건드리고 잘하네.
어때요? 아, 나 지금 일어났어.
아내가 지금 감기로 고통받고 있는데 이 소리가 옆에서 클래식 치료야? 엄마 아파서 클래식 틀어주는 거야? <laughs> 그냥 즐기네요. <laughs>
오! 저희 이솔이 잠들어서 이십팔 년 후 볼 거고요. 우기가 오늘 핫도그 베스트 레시피 찾았다 하거든요.
레시피를 찾기 위해서 두 번의 시, 시행착오를 거쳤습니다.
핫도그 두 개 먹었단 소리죠? 아...
바삭해?
조금 바삭해요.
조금 바삭해?
응.
그럼 내가 한번 먹어볼게. 헉!
간결마.
어, 케첩 흘린 줄 알았어.
어? 어, 씨. 나 단주야. 밖에서 잠들었더니 또 사진 보고 있잖아.
볼 수도 있지. 왜 그렇게 말해?
아, 진짜. 그렇게 좋으세요?
아빠가 좋아하면 안 되니? 왜 그렇게 말해?
<laughs>
뭐 이거 아기상어, 물고기. 고양이 또 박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거 붙이고 싶어서?
아, 그거 거기다 붙이러 들어간 거야?
아. 저는 오늘 그 코엑스를 가고 있는데요. 하이록스라는 피트니스 레이스 대회가 오늘 열리는 날인데 내년에 한번 직접 나가보고 싶어서 분위기가 어떤지 보려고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코엑스 도착했습니다. 하이록스 가보겠습니다.
축하합니다. Yeah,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us today. Yep, men's double underway.
어, 종이. 응, 또 물 줄게요. 자! 어떻게 먹을 거죠? 와! <laughs> 빵은 안 먹고 지금 계속 물만 먹겠다고 하시네요. 빵 줄까? <laughs> 그럼 물 줄까? 어. 자! 너무 많이 주면 바닥에다가 촥 하고 뿌리거든요. 이솔이랑 빵집 갔다가 포도 사가지고 돌아갑니다. 이솔이가 핸드폰으로 포도 보여줬더니 포도? 포도? 하더니 나가자 이래가지고. 이솔아, 먹을 때 입에서 야 소리가 나는데?
사랑해요. 너무 맛있어? 왜 갑자기 사랑해요 해? 어, 사랑해요. 옳지. 사랑해요. 테니스 대회 같이 가고 있는데 이러고 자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올려줬더니 좀 깼는데 다시 잘 듯.
있어 좀
<laughs> 이솔이는 경기 시작도 전에 잠들었습니다. 보고 만난 모든 분들이 아, 애기가 졸린 것 같아요 <laughs> 이러시더니 진짜로 졸렸나 봐요. 이제 곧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솔이는 공 맞으면 안 되니까 구석에 돌려놓으려고요. 따뜻한 떡을 얻어 먹을게요. 이솔이 뭐 봐?
아스팔트. 오.
<laughs> 이솔이 노났네. 놀러 나오고 간식도 먹고.
저기 가볼까?
지금 완전 소비고모 세트네? 이거 사준 거 옷도 간식도 다 소비고모인데?
소리 너도 사은품이니?
너 또 나한테 뛰어오러 갔지? 얘 자꾸 나한테 뛰어와. 이솔이 쓰레기통에 뭐 버리고 왔지? 박이솔! 뭐 버리고 왔어? <laughs> 내 표정 따라하지 말고. <laughs> 내 표정 따라하지 말고. 뭐 버리고 왔냐고?
아, 이거 초콜릿이야, 초콜릿. 초콜릿이야. 까비. 평생 초콜릿 혼자 먹을 수 있어.
아쿠마.
어? 뭐야? 그걸 왜 들고 왔어?
왔어, 방구.
뭐야? 그거 왜 끌고 왔어, 이솔아? 어, 참. 힘 자랑하는 거야? 아.
응?
아내가 지난주부터 카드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진짜 온 집안을 이잡듯이 구석구석 다 꺼내가지고 하나하나 다 찾아봤는데 없었거든요. 쓰레기통도 뒤졌었는데 안 보였는데 아, 아무래도 하나도 안 나와서 진짜 마지막으로 쓰레기통 비우기 전에 하, 그 안에 있었습니다. 이 소리가 버렸어요. 이 소리가 일어난 것 같아요. 잘 잤어? <laughs> 소리 오늘도 세 시간 넘게 잤네. 소리 오늘도 병원 왔습니다. 주말 동안 많이 좋아졌지? 물고기 보느라 정신이 없어요.
오늘 저녁은 길동 낙지마당으로 해결하려고요. <laughs> 이솔이는 토마토 식혀주고 있어요. 이미 토마토 맛있게 잘 드셨네. 아빠가 책 읽어주다 어디 갔지?
왔어. 설거지하고 왔어. 책 볼까?
귀여워.
물고기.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잘 잤어요? 음, 오늘도 코끼리는 못 이겼다. 언제 코끼리보다 커져요, 이솔이? <laughs> 좀 더 자라야겠다. 잠을 더 많이 자야겠다. 뭐 샀어?
일하느라 고생했어요.
<laughs> 뭐야 이거?
일, 인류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너를
뭐야? 빼빼로데이군요. 나 완전 잊고 있었네. 당장 끼워주길 바라요.
나랑 평생 함께 해줄래?
Yes!
Yes!
<laughs> 안 들어가지만 반지 하나 더 받았습니다.
너 옷이 뭐야 이게?
이거? 그냥 내가 대충 입혔어.
너무 대충 입혔는데?
<laughs> 기저귀만 갈면 되는 거 아니야?
다 나와서 문화센터 한 주 쉬고 왔는데 어, 엘리베이터 왔다. 일단 올라갈게요. 마스크 쓰고 문센 왔습니다. 기침은 거의 안 하는데 혹시 몰라서 썼어요. 소리 오늘 잘하는데 한 주 쉬고 와서 이제 좀 괜찮아졌어? 오, 벌써 다 했어. 이 소리 왜 이탈해서 거기 있어? 달걀 먹고 싶다고?
달걀 먹고 싶어? 오, 곰돌이야. 우와, 대박이지. 이거 봐봐. 맛있어? Wow wow wow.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Wow wow wow. 소라, 우유 먹을까? 어, 더 맛있는 걸 들고 왔네? 우리 콜라 가지고 놀고 있어? 짝, 짝, 짝. 아빠 주는 거야? 아이고! 떨어져 버렸다. 어, 서빙 실패했어요. 아! 어? 서빙 실패했다고 너무... 뭐라고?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왜 아빠 와봐? 뭔데? 뭐야? 이게 뭐야? 이건 왜 가지고 왔어? 어, baby? Baby? 어, 이거 뭐 먹고 있어? Baby가? 무서워?
이솔아. <laughs> 여보세요? 이솔아, 머리 스타일이 그게 뭐야?
우와,
와.
멋있다. 보세요.
아, 바빠, 바빠.
예쁘시네. 지금 가방 싸고 있나 보네. 출근, 출근 준비 중이야?
출근할 거야? 그걸 왜 다 들고 나오셨어요, 방에서? 잠이 덜 깼어요? 삼형제예요. 오, 꿀꿀.
꼭,
꽃이야? <laughs> 지피 아주 기분 좋겠다.
꼭,
어, 그것도 꽃이야?
꼭,
<laughs> 어, 그거 뭐야? 자리에 앉으세요. 응. 여기서 포도 먹고 있어. 엄마 아빠 아침 차리고 올게. 그거 먹고 책 읽고 있어요. 갔다 올게. 안녕. <laughs>
소라, 엄마가 맛있는 아침밥 차려줬다. 막걸리가 생각나는 아침밥 메뉴예요. 오, 우와, 멋있는데?
우와, 우와, 너무 멋있어. <laughs> 오, 헤어스타일이 야생마 같아, 이솔아. 네, 같이 가? 뭐 어디 가자고? 어, 악력, 악력이 왜 이렇게 세졌어, 너? 어디 가? 저 신발 뭐야? 밖에 나가자고? 저 치워. <laughs> 밖에 나가자고? 밖에 나갈 거야? 아빠. 이솔아, 그러면 옷 갈아입게 이리 들어와봐. 옷 갈아입자. 옷 갈아입고 나가자. 우리 같이 산책 나왔는데 본인이 마스크 쓰겠다고 씌워달라 해서 씌워줬어요. <laughs> 이솔이 또 타볼래? 내려와봐. 오, 오. 이솔이 계속 잘 탔으니까 한번 촬영 도전해볼게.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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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솔아, 물이 없어. 가을 돼서 물을 다 끄셨나봐. 아쉬워? 하이. 우리 밥을 먹어야지. 오늘도 분유 먹어. 분유 언제 끊을래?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이솔이 거의 다 나았지. 금요일에 한 번 더 가보면 되겠다. 뭐 하고 있어, 이솔아? 아, 드라이버야? 도라이버? 십자 드라이버야? 저기서 지금 이십 분째 안 노는데 뭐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맛있어? 와우와. 맛있어? 이솔이가 거기 닦아줘. 아빠가 화분에 물 주다가 물이 좀 넘쳤는데 이솔이가 닦아줘. 고마워.
이솔이가 편백나무를 샀어요. 이 편백나무를 이렇게 목욕할 때 쓴 다음에 오늘 다이소 가서 막 산 세탁망이거든요. 여기에 이 젖은 편백나무를 넣고 밤에 가습기처럼 침대 옆에다가 걸어놓으면은 자연적으로 가습도 된다고 하네요. 목욕이 끝났고 저희는 요 손잡이 있는 망으로 일부러 샀거든요. 여기다 걸어놓으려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지금 안에 물기가 엄청 많아요. 가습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한번 눈이나 호흡기를 확인해 볼게요.